나랑 같이 운동할래요?
오늘 끝나고 어디 가실 예정입니까?
클럽이요.
어디 클럽이요?
헬스클럽.
헬스클럽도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Yes, 24시간 24hour fitness. 힘의길. 하힘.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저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또 <laughs> 이거 어디 가나? 또 이거 어디 가나 궁금하시죠, 여러분? 또 비행기 타고 서울을 갑니다. 오늘은 뭘 하러 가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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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심 인터뷰 촬영을 하러 갑니다. 오라고 또 맥심 같은 데서도 불러주시고 여러분도 많이 어이가 없으시죠? 그래서 맥심 12월호에 인터뷰랑 뭐 사진 같은 거 몇 장이 좀 실릴 것 같아요. 공항에 왔는데요, 여러분. 사람이 너무 많아요.
와.
지금이 제주도 성수기라고 해도 될 정도로 지금 어메이징합니다.
그 비행기 값이 너무 비싸졌어.
맞아, 진짜 비행기값 너무 비싸졌어요. 서울 한번 나가면 막 허리가 휘어요, 허리가 휘어. 공항에 주차장에 자리가 없어요. 서귀포에는 비가 오는데 제주시에는 비가 안 오네요. 여러분, 돌 하루방만 딱 보여드리고 공항 들어가도록 할게요. 비행기 타러 갑니다. 사람 엄청 많네. 착륙 잘하네. 착륙 맛집이네. 이렇게 늦은 시간에 김포공항 오는 거 처음인 것 같아요. 퇴근 시간에 걸려버렸어요. 오!
엄마야. 녹화가 돼버렸네?
아, 이런 회색 도시 너무나 삭막하고요. 자연이 숨쉬는 제주도로 오세요. 와, 여러분, 서울 사시는 분들 대체 운전 어떻게 하세요? 아, 여기는 아비규환인데요? 끼어들기 뭐 이런 거 뭐 그냥 거의 상상 초월인데? 좌회전 신호가 아까 끊겼는데 어떤 아줌마가 좌회전을 하시더라고. 그래서 아무도 못 갔어.
그래서 아무도 못 갔어.
깜짝 놀랐어. 집에서 저희가 1시에 출발했거든요. 지금 <laughs> 6시 10분입니다. 저희 뭐 어디 들린 것도 아니고 그냥 집에서 나와서 계속 움직였어요. 계속 이동했습니다. 꾸준히. 지금 6시 11분 됐는데 아직도 목적지에 도착을 못했어요. 저희가 항상 제주도에서 서울 금방 가지 하는데 비행시간만 얘기하면 금방인데 집에서 공항 가고 움직이고 가고 또 서울에서 또 목적지까지 움직이고 이런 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내일 집에 가는 것까지 하면 이제 이동 시간만 왕복 10시간.
Yes. 아유, 뭐 48시간 중에 10시간 쓸 수 있지 뭐.
그럼요, 그럼요. 다 또 이렇게 다 또 추억이고.
아유, 근데 추억이 일주일에 한 번씩 있어가지고.
아니, 원래 서울을 가끔 오는 추억이 있었는데 <laughs> 일주일에 한 번씩 오니까 <laughs> 다음 주에 또 와요. <laughs>
저희가 화보 촬영이랑 인터뷰를 할 텐데 저랑 인터뷰 하시는 거를 영상을 좀 찍을 거예요.
네. 네. 네네.
오, 그대로 있어봐.
안녕하세요.
뭐, MC 핑키야?
MC 핑키입니다. 예. 타요, 타요. 우리 모두 보충제를 타요, 타요. 프로틴을 타요, 타요. MC 민지 기다려봐.
표절이잖아요.
프로틴을 타요. 아, 퓨절이에요? 아닌데요? 오마주인데요? 치리치리 뱅뱅. Mother father. 선글라스 비치. 아, 저기 좋죠.
꼬든가 이거. 어, 그치.
프로틴 좋아해요? BCAA 좋아해요? 스쿼트 좋아해요? 나랑 같이 하체 할래요? 내가 보조해줄게요. 나랑 같이 운동할래요?
오늘 끝나고 어디 가실 예정입니까?
클럽이요.
어디 클럽이요?
헬스클럽.
헬스클럽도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Yes, 24시 24hour fitness. 여보, 내일 생일인데 어디 할 거야? 생일이니까 같이 할래요? 내가 보조해줄게요.
네, 오늘 맥심 촬영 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정말 극소수의 힘의길 팬분들, 제가 또 덕분에 요런 살면서 이런 것도 한번 해보고요. 감사합니다. 아, 하루의 피로를 또 루키아랑 또 간단하게 또 풀면서 루키아 생일 전야제를 하기 위해 홍대에서 가장 맛있다는 특별한 음식, 여러분들 어디서도 먹어볼 수 없는 치킨집이었습니다. 골뱅이도 시켰고요. Yes, yes. 주차장은 어느 쪽인가?
이쪽이었나?
이쪽, 이쪽, 이쪽입니다. 인싸만 한다는 요거 했습니다. 애기들 울음소리 때문에 정신이 나가버릴 것 같아.
배 아파. 생일인데 아파서 어떡해. 주차장 가는 길. 오늘 날씨 엄청 좋고요. 11월 17일인데 25도예요. 자, 으짜 브이로그 이제 슬슬 마무리를 어떻게 해볼까나. 브이로그를 마무리합시다. 자, 갑시다. 우리 차가 이것도 차 위에다 올려놓고 그냥 간다 이제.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저번에 차 위에 이렇게 올려놓고 잊어먹고 그냥 출발해가지고 핸드폰 개작살 났거든요. 저 아이폰 8 사서 4년 정도 썼거든요. 진짜 깨끗하게 완전 A급, 완전 그러니까 A급, S급 상태 완전 좋게 깨끗하게 4년 썼는데 한 방에 여기다 이렇게 차 위에다 삼각대에 이렇게 올려놓고 출발했다가 작살이 났어요. 제가 뭐 맥심 같은 것도 촬영해보고 참 이런 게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제가 여러분들 없었으면 무슨 맥심을 와이프 몰래 사서 보기나 했지 뭐 맥심을 언제 뭐 제가 한번 이런 걸 한번 해보겠어요. 항상 여러분들이 관심 주셔서 그 관심들로 파생되는 효과라고 생각하고요. 항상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저녁에 뭐 여러분들이 이거 보실 때쯤이면 끝났겠지만 오늘 또 루키아 또 생일이라서 루키아 또 즐겁게 하루 만들 수 있게 열심히 또 해볼 거고요. 볼만한가요 브이로그? 이렇게 찍는 거 맞아요? 아무튼 뭐 고프로 사오니까 확실히 찍기는 좀 편한 것 같아서 앞으로도 어디 갈 때마다 자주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